여기서부터 오늘 강의를 시작하도록 할게요. 자, 어제 우리가 array list를 봤는데 array list를 반복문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삭제를 할 때 1과 3이 남았었어요. 그죠? 네, 그 남았던 이유가 땡겨져 가기 때문에 그렇죠. 그죠? 땡겨져 가고 i는 증가를 해버리죠. 맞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문제점이 발생이 됐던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삭제 과정인데요. 자, remove to를 호출했을 때, 자, 이렇게 지금 보면 데이터가 capacity는 6이에요, 아니, 7이에요. 그죠? 맞죠? 근데 사이즈는 5죠. 그죠? 여기까지 5잖아요. 그죠? 5인데 여기서 remove to를 했답니다. remove to를 했다면 여기서 하나, 둘, 셋, 요 2가 날아갈 거예요. 그죠? 맞잖아요. 예, 2가 날아갈 거예요. 근데 2가 날아가는 과정에서 어떠한 내부적인 코드가 움직임이 있는지 보죠. 일단 먼저 삭제할 데이터 아래의 데이터를 한 칸씩 위로 복사해서 삭제할 데이터를 덮어 쓴다. 여기서 제가 배열 복사가 발생을 한다고 했어요. 자, 보죠. 이렇게 되어 있다면, 자, 내부적으로 내가 만약에 리무브를 외치게 되면, 자, 중간에 있는 거, 즉 비순차적인 거죠. 중간에, 맞죠? 뒤에 붙는다든지 뭐 뒤에서부터 이렇게 삭제해서 나온다든지 이러면 이런 거는 순차적이라고 얘기를 해요. 순서대로 되니까, 그죠? 근데 중간에서 날리고 중간에 삽입을 하게 되면 이거는 비순차적인 삽입과 혹은 접근이에요. 맞죠? 올바른 접근 방법은 아니잖아요. 순차적인 접근 방법은 아니잖아요. 그죠? 중간에 낑겨서 들어가기 때문에. 자, 봅니다. 내부적으로 리무브를 호출하게 되면 중간에 그러면 시스템 밑에 우리 array copy 있었죠. 그죠? Array copy가 제가 속도가 제일 빠르다라고 말씀드렸죠. 테스트 해봤잖아. 예. 그래서 여기에 자, 원본 배열의 데이터에 뭡니까? 몇 번째 인덱스부터? 세 번째 인덱스부터 어디에다가? 데이터에다가, 그죠? 그리고 나서 몇 개? 몇 번째 인덱스부터? 두 번째 인덱스부터 몇 개? 두 개. 요 두 개만 복사해 가지고 붙여 놓으면 되잖아. 올리잖아, 이렇게. 맞죠? 이렇게 올린다고. 그럼 덮어 쓰겠네. 맞죠? 그럼 배열 복사가 발생을 해요. 이렇게 되면. 이게 복사가 발생하잖아, 지금. Array copy가 일어나고 있잖아. 맞죠? 예, 이렇게 올라가고 난 다음에 이런 형태가 되겠죠.
맞습니까? 이런 형태가 되고 난 다음에는 이제 어떻게 해요? 마지막에 중복되어 있는 이 4라는 값을 우리가 null로 해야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내부적으로 데이터를 모두 한 칸씩 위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마지막 데이터 사이즈 마이너스 1이 되겠죠. 맞습니까? 사이즈가 여기서 5였잖아. 그래서 4 거를 어떻게 해야 되는데요? null로 바꿔줘야지. 아닙니까? 맞죠? 그래서 이렇게 null로 바꿔줬습니다. 맞습니까? 근데 이렇게 하는 코드보다 이제 뭐 이렇게 마이너 마이너해서 한 줄로 이렇게 줄일 수도 있는데 일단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자, 이렇게 해서 null로 자, 어떻게 됐어요? 이렇게 초기화를 했잖아요. 그죠? null로 초기화를 한 게 아니라 null로 바꿔버렸죠. 그죠? 네, 바꿔버렸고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사이즈를 감소를 시켜줘야 우리가 몇 개 데이터 들어있는지, 객체가 몇 개 들어있는지 우리가 사이즈를 호출했을 때 4를 리턴을 해줘야 되잖아요. 그죠? 그렇게 하기 위해서 내부적으로 사이즈 마이너 마이너라는 코드까지 1번에서부터 2번, 3번 이러한 일련의 과정을 거치게 돼요. 삭제 과정에서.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오늘 배울 linked list하고 array list의 장단점이 있는데요. Array list는 일단 linked list는 제가 조금 이따 설명을 드리고요. Array list는 배열 기반이다 보니까 어차피 얘도 배열 기반이다 보니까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아이고 예를 들어서 여기다가 array 아이고 array list 해서 arr 아니, 리스트로 하죠. 자, 리스트 이런 식으로 해서 new array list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렇게만 딱 하면 기본적으로 10개의 방이 만들어진다고 했어요. 맞죠? 확인도 해봤잖아요. this 괄호 열고 괄호 닫고가 10개의 method를 들고 가잖아요. 그죠? 맞잖아요. 그죠? 그런데 얘도 어차피 배열 복사라는 배열 기반이다 보니까 얘도 역시 배열의 단점이 뭐였어요? 정적이다. 그리고 또 뭐였나요? 한번 정해놓으면 늘리거나 줄일 수도 없고 정적이고 또 너무 많이 선언해 놓으면 또 메모리 낭비가 또 일어나더라. 뭐 이런 거였죠. 그죠? 그런데 뭐 요즘에는 뭐 그렇게 크게 문제가 없는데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array list를 생성을 할 때는 웬만하면 기본 생 아니 이거는 여기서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여기 강의 아니, 뭐 훈련 여기 그러니까 교육받을 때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여러분들이 현업에 가서 이제 array list를 생성할 때는 보통 거기 가보면 코드가 뭐 한 뭐 100만 아니 100만은 아니지만 한 이렇게 많이 선언해 놔요.
이렇게. 그래서 공간을 확보를 미리 해놔요. 이거는. 왜냐하면 왜 그러냐면 10개를 딱 선언해 놨어. 그러면 지속적으로 배열 복사가 일어나죠. 추가가 돼도. 맞잖아요. 또 다른 배열을 생성을 하고 또 다른 배열을 생성해서 계속 지속적인 배열 복사가 일어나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속도가 그만큼 느려지겠죠. 그래서 애초에 선언할 때 뭐 여기서 더 늘어나면 또 늘어나겠지. 늘어나는데 뭐 여기 크게 좀 메모리 낭비가 좀 있더라도 요즘에는 하드웨어가 좀 많이 사양이 좋아졌으니 좀 아싸리 처음 잡을 때 방을 좀 크게 이렇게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현업에 가서 하실 때는. 알겠습니까? 예, 요렇게 하셔야 뭐 내부적으로 뭐 순차적인 add를 할 값이라도 이제 우리가 사이즈를 적게 주면 또 내부적으로 순차적으로 해도 그 사이즈를 벗어나면 또 배열을 생성을 해서 배열 복사를 하고 참조를 바꿔버리는 그러한 일련의 행위를 하게 되죠. 맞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웬만하면 처음에 크게 생성을 해서 하라 이 뜻입니다. 알겠습니까? Linked list가 이거를 단점을 극복하고 나온 건데 linked list와 array list하고는 장단점이 있어요, 서로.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한번 이렇게 삭제할 때 이러한 과정을 거친다 하더라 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한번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제 이거 한번 테스트 했잖아요. 그죠? 예. 중간에서 날릴 때 이렇게 뭐 우리가 이런 현상이 일어났고 또 위에서부터 0번째부터 이렇게 날려도 문제가 됐었다. 그죠? 맞습니까? 이제 통으로 우리가 이렇게 날리고 싶다면 clear method를 호출하면 됐다. 맞죠? 예, 요거를 좀 기억하고요. 자, 그 다음. 자, 그래서 근데 여기에 보시면 마지막 데이터를 이렇게 삭제할 때는요. 배열 복사가 일어납니까? 마지막 데이터 요것만 null로 바꿀 건데. 맞죠? 배열 복사 안 일어나요. 그죠? 얘는 그냥 null로만 바꿔주면 되잖아. 그죠? 그래서 마지막 데이터를 삭제하는 경우, 즉 이런 게 바로 순차적인 데이터죠. 마지막 데이터부터 삭제해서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은 순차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의 과정, 즉 배열 복사는 필요 없고 사이즈 거기 값에다가 null을 넣어주고 사이즈를 1만큼 감소시켜주면 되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눈에는 안 보이지만 array list를 우리가 리무브를 호출하면 내부적으로 이제 리무브를 할 때 비순차적인 데이터를 삽입과 삭제를 하는 경우에는 이런 내부적인 배열에서 복사가 일어나고 이러한 등등의 일이 일어나요.
그래서 우리 눈에만 안 보일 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배열 기반이라고 했잖아요. 그죠? 맞습니까? 자, 그래서 2와 3을 합쳐서 뭐 요렇게 2와 3을 합쳐서 데이터 여기다가 전이 마이너 마이너 사이즈 해서 null 이렇게 해도 문제 될 거 없죠. 그죠? 맞습니까? 예, 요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삭제 과정이 한 개 더 있는데요. 한번 볼까요? 이게 뭐 우리가 어제 봤던 거예요. 자, 위에서부터 이렇게 이제 삭제를 해 나가는 과정인데 이건 당연히 1, 3이 남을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맞습니까? 근데 마지막 객체부터 삭제하는 경우는 배열 복사가 발생을 안 한다라는 거 앞에서 이미 알았어요. 중요하다. 하지만 이 리무브를 하게 되면 지금 계속 뭐 하고 있어요? 이거 삭제되고 앞으로 한 칸 당겨야 되잖아. 맞죠? 또 이거 삭제됐어. 요번에 요거 삭제됐어. 그럼 또 배열 복사가 여기에서는 두 번 일어나네요. 그죠? 맞습니까? 예, 그러한 현상이 일어난다. 근데 순차적으로 삭제를 할 때는 배열 복사가 일어나지 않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맞습니까? 예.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이제 벡터인데요. 벡터는 우리가 앞에서 자, 잠깐만 요거 이론 강의 하나 끊고요. ArrayList에 대한 삭제 과정까지만.